산정현교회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 성지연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공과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우리 믿음으로 콩콩콩 공과를 준비해 주셔야겠지요. 자, 오늘은 33과 공과와 풀을 준비해 주세요. 오늘은 기도하는 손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면 점선대로 한번 예쁘게 잘라 볼게요. 자, 찢어지지 않게 엄마가 도와주세요. 오, 두두둑 뜯었더니 예쁜 기도하는 손이 나왔어요. 자, 손 하나를 떼어놓고, 자, 여기도 두두둑 뜯었더니 나머지 손 한쪽이 짜잔 나왔네요. 자, 우리 여기는 우리 기도하는 친구예요. 자, 네, 풀로 기도하는 손 풀칠해서 여기에 1번은 1번끼리, 2번은 2번끼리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풀칠을 해볼게요. 자, 꼭꼭꼭, 꼭꼭꼭. 우리 친구들도 엄마 도와서 꼭꼭꼭 눌러주세요. 꼭꼭꼭. 자, 여기도 풀칠해 줄게요. 우리 친구들은 뭘 해주냐면 손가락으로 꼭꼭꼭 눌러주세요. 자, 풀아 잘 붙어라. 꼭꼭꼭, 꼭꼭꼭. 자, 다 붙였습니다. 그러면 여기 점선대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쪽도 한번 접어줄게요. 자, 이제 우리 기도하는 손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자, 한번 뒤로 넘겨볼까요? 짜잔! 어머나, 우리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단다. 아버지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좋은 것만 주고 싶어 하신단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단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가르쳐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할 수 있어요. 자, 친구들, 우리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두 손을 모으고 가슴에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세요. 우리 친구들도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오늘 배운 것처럼 한번 두 손을 모으고 기도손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가슴에 두 손을 모으고 한번 선생님과 같이 기도해 볼게요. 자, 가슴에 기도손을 모았나요? 자, 그럼 같이 선생님과 함께 기도해 볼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도 너무 잘했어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